개성만점 쿠키들의 알피지 라이프, 고대 왕국의 비밀을 찾아 떠나는 모험, 왕국에서 펼쳐지는 다양한 활동, 달콤한 왕국 속 깜찍한 일상, 전세계 유저들과 랭킹 경쟁! 와, 근데 이거 오십 명을 데리고 오면 이렇게 해준다고? 영차 영차 영차. 이십일 일까지 친구 모으는 방송 해야겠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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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고급 쿠키 커터 뽑기권이래. 벌써 이름도 아기자기해. 쿠키를 그냥 찍어내는 게 아니고 그 쿠키 판을 얻는 약간 그런 느낌이네. 제가 여기 쿠키런 킹덤은 하는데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는 하지 않을 것 같아서 그냥 유튜브 댓글만 남겨주시면 그분들 중에서 제가 십구 일 밤 생방송 진행할 때 뽑아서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멀고 먼 옛날 철과 불과 혼돈의 시대의 열기가 가라앉고 마녀들이 구워낸 달콤하고 바삭한 피조물들이 세상에 가득하니 그 중에서도 가장 빛나고 고결한, 아니 다시 그 중에서도 가장 빛나고 고결한 소울잼을 지닌 다섯 쿠키들의 등장은 마치 구원과도 같았다. 고귀한 고귀한 지혜와 <laughs> 슬레이트 치고 고귀한 고귀한 지혜와 강렬한 힘이 고귀한 지혜와 강렬한 힘의 쿠키들이 모여들고 영웅들은 왕이 되어 쿠키 문명은 대부흥의 시대를 맞는다. 하지만 찬란했던 시절도 잠시 어둠을 자처하는 자들의 등장으로 땅엔 어둠이 스며들고 하늘의 낙이 창궐해 온 땅에 혼돈의 그림자가 드리우기 시작하는데, 이에 평화를 수호하고 아니 이에 평화를 수호하는 다섯 쿠키들이 마침내 일어서고 해질녘의 어느 날 드디어 쿠키들의 운명이 걸린 최후의 전쟁이 시작된다. 와.